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협동가족 조경학 박사과정 그리고 식물문화 크리에이티브 그룹 에너플랜트 대표 권소영입니다. 먼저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에너플랜트는 치유와 회복, 정원과 예술, 그리고 도시와 식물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에너플랜트의 식물문화 실험실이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너플랜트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식물 공간 디자인과 식물을 매개로 한 다양한 문화예술 콘텐츠 작업을 계속해 왔습니다. 특히 지난 삼 년 동안 노들섬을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에너플랜트의 시그니처 워크샵 식물 명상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된 식물 명상은 제 개인적인 일상에서 시작된 명상이 식물을 만나 시작되었습니다. 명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알아차림입니다. 그러나 그 알아차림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왜 해야 하는지 깨달음을 얻는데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위해 이 과정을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에너플랜트는 식물의 힘을 빌렸습니다. 에너플랜트는 식물 명상을 진행하면서 나누고자 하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온전한 나의 삶을 사는 것이 그것인데요. 쉽지 않은 일이고 완벽해질 수도 없지만 매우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감사하게도 비티에스까지 자신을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자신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배워본 적도 없는 것 같죠. 저는 자신을, 자신을 사랑하는 제일 중요한 방법이 자신을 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을 알아가면 갈수록 자신을 믿는 힘이 생겨납니다. 그러다 보면 온전한 나로 살아가는 것의 가치를 경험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식물 명상은 그 여정의 동반자가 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 년간 워크샵을 진행하면서 그 중심에 다, 그 중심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식물 명상 외에도 특별한 흙 레시피를 경험할 수 있는 gardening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술가들의 정원 스토리와 접목한 art and gardening, 명상과 접목한 mindfulness gardening, 어쩌다 gardening, 해보는 gardening까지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모든 사람이 경-, 경험할 수 있는 gardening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대카드, 지에스칼텍스 등 다수의 기업, 협회, 단체, 병원, 교육기관 등과 협업을 통해 공간에 맞는 식물과 정원 콘텐츠의 컨설팅과 워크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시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워크샵이 단단해지면서 에너플랜트는 올해 식물문화 실험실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식물문화 프로젝트 첫 번째로는 Plant Movement인데요. Plant Movement는 에너플랜트의 식물 명상의 확장판으로 기획된 performing과 sound art collaboration 프로젝트입니다. 에너플랜트의 식물 시나리오, 식물성을 바탕으로 식물 명상 Outside, Plant Movement, Mentalscape를 거쳐 Garden Dance on Road까지 이어지는 워크샵입니다. 영감과 한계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되었는데요. 이 계획은 어, 작은 생각의 씨앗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치유나 회복에 대한 강연을 하거나 식물 명상을 진행할 때 사람들은 이러한 과정들이 매우 조용히 사적으로 차분히 진행되어야 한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러한 부분도 있겠지만 저는 마음을 읽고 공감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그 과정들에서 몸의 깨어남이 얼마나 중요한지 식물의 이야기와 함께 이야기 나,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movement 아티스트, 사운드 아티스트, singing bowl 아티스트, 그리고 현업에서 활동하는 젊은 performing 아티스트들과 함께 참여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잠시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의미 있는 피드백과 영감을 받아서 Plant Movement는 앞으로 새로운 세 가지의 움직임으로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하나는 performing art로서의 Plant Movement, 둘째로는 보다 많은 사람이 식물들과 함께 이러한 움직임을 경험하면서 내면의 자신과 만나는 워크샵으로 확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일상의 삶을 대하는 태도로서의 움직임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작든 크든 잠시 멈추든 전속력으로 달리든 우리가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여 나아간다는 것, 그것에 대한 영감을 얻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식물문화 실험실 프로젝트는 숨틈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순간, 숨을 쉬는 그 틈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오후 네 시에 영감을, 영감과 만나는 순간 포 피엠 Walk, 그 다음에 Camino de 서울, 서울, 소울을 진행 중이며 도시의 유니크한 경관 산책과 함께 진행됩니다.
세 번째 식물 문화 프로젝트는 하반기에 진행할 식물 프리즘과 식물 살롱입니다. 일상의 식문화, 차문화, 그리고 주거환경, 경제활동과 같은 문화적이고 실용적인 주제들을 통해 도시의 식물 문화를 관찰하는 프로젝트와 함께 예술로 정원 읽기, 정원으로 예술 읽기 등을 통해 식물과 정원을 매개로 작업하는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들을 만나서 함께하는 워크샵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저희가 진행할 프로젝트는 아티스트 그룹으로서의 활동인데요. 저희는 저희만의 프로세스 아트 방법론 에이피에이엠을 바탕으로 정원의 본질을 해체하고 재해석하는 과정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의 지원을 받아 올 하반기 전시를 준비 중에 있는데요. 전시의 주제는 Movable Garden입니다. 왜 정원은 땅에 뿌리 내리고 있어야 하는가? 라는 장소성에 대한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전시 준비를 위해 정원의 본질에 대한 다양한 담론의 과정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저희의 활동 영역은 크게 두 개의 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축은 식물과 정원의 전문성을 가진 아티스트 그룹으로서의 활동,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식물과 정원 스토리를 바탕으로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기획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영역은 상호 보완적이고 견제적인 역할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서 각 활동의 가치를 더욱 확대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경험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는 다양한 플랫폼과 미디어를 바탕으로 한 컨텐츠의 전환을 고려 중에 있습니다. 에너플랜트는 식물과 정원이 가지고 있는 예술적 영감과 스토리의 힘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 쌓아나가는 움직임의 힘을 믿습니다. 저는 특히 환경대학원에서 정원예술론의 수업을 들으며 많은 영감을 받았고, 학교에서 만난 동료들의 참여와 지지로, 그리고 현장에서 함께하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그 영감을 함께 현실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작은 씨앗이 땅을 뚫고 나와 하나의 나무로 성장하듯이 에너플랜트도 그 성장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어떤 나무로 성장해 갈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하게 되어서 매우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